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방등경 간경 제 985일째 되는 날입니다. 자, 오늘은 16분 수미장분 중에 세 번째 품인 멸비시 풍우품 강경하도록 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은 페이지 482페이지인데 그 오래전, 아주 오래전 시절에 인다라 당상황 부처님이 계실 때 그때 이름이 공무구득이란 아주 신심이 깊고 수행을 잘하고 그리고 중생들에게 베품을 많이 하였던 그 사가 요즘 치면 요즘 치면은 그 불자, 남자 불자죠. 청신사. 옛날에는 우바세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만 아무튼 그 자가 자기 아들에게 이렇게 당부를 합니다. 뭐 하라고요? 한마디로 상구보리 하중생하라고 하는 당부를 하고 그 아들도 또 똑같이 아버지와 같이 똑같이 인드라 당상황 부처님 앞에 맹세를 하지요. 저도 다음 세상에 석가모니 부처님이 나올 당시에 자기는 공덕천, 하늘의 공덕천으로 올라가겠다. 그 공덕천 가려면 엄청난 중생구제한 자비행을 세우고 원력을 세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공덕으로 공덕천이 되어서 석가모니 부처님 계시고 석가모니 부처님 이후에 많은 제자들이 이제 나타나 있는데 그들이 제대로 수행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는 겁니다. 만약 그때 나쁜 그 신들, 나쁜 신들, 사나운 용, 야차, 나찰, 아수라, 구반다, 아기 비사차 등이 막 사람들을 해코지하고 그 다음에 특히 불제자들이 공부를 방해하고 막 그런 할 때 그걸 막아주겠다는 겁니다. 그런 원력을 세운 겁니다. 자, 그 얘기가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때의 중생들은 복덕과 지혜를 멀리 여의었으므로 그때 어떤 중생이냐면 나쁜 하늘의 신 그런 자들이 중생들에게 나쁜 지기를 먹여가지고 중생들이 전부 다 타락을 했어. 탐진치에 타락을 하고 그 다음에 서로 쌈박질하고 죽이고 막 그렇게 하니까 수행을 하지 않고 삼보도 의지하지 않고 이렇게 만들었더란 말이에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또 수명도 단축이 돼가지고 뭐 갖가지 병이 드니까 악도에 떨어졌는지라. 악도라 하는 것은 지옥 아귀 축생이잖아요. 그러므로 저는 이제 저 중생들에게 필요한 물자를 풍족해 하고, 저는 이제 이때 저라고 하는 것은 공덕천이 얘기하는 거죠. 저는 저 중생들에게 필요한 물자를 풍족하게 하지 못하고 그들을 그러므로 저는 이제 저 중생들에게 필요한 물자를 풍족하게 하지도 못하고 또 그 물질을 성숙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그것을 갖다가 다시 저 중생들을 구제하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대는 이제 훌륭한 장부로서 지장보살이 얘기하는 겁니다. 정법에 자지롭고 지혜가 뛰어나며 또 그대는 이미 모든 삼매와 다라니와 인을 얻어 지혜의 피안을 잘 관찰하고, 지혜의 피안을 열반을 관찰하는 거죠. 자비로 신통을 장엄하여서 지혜의 저 언덕을 이미 건너서라. 너는 이미 저 지혜를 건넜지 않았느냐 이 말이에요. 지장보살이 공덕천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또 그대는 저 모든 보살 중에서 가장 훌륭한 기수로서 이미 모든 중생을 다 성취시켰으니, 과거에 했었으니 그대는 이제 저를 위해 사천하에 가합시키는 마음을 일으켜 자신의 지혜로서 관찰해 주소서. 이렇게 하면 사천하의 모든 악독한 용과 야차, 나찰, 아수라, 구반다, 아기, 비사차, 가부, 가타부단나 따위의 온갖 아귀들을 모두가 항복시키며 추위 더위를 화평해 할 수 있으리라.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발언을 해라는 겁니다. 어떻게? 제가 이제 부처님 전께 그 부처님 인다라 당상황 부처님한테 맹세했잖아요. 그렇듯이 그렇게 맹세하라는 겁니다. 맹세해서 어떻게 맹세합니까? 이제 저를 위해 이 사천하에서 가엾이 여기는 마음을 일으켜, 이때 저를 위해서는 공덕천이 얘기해요. 공덕천이냐. 공덕천이 저를 위해서 이 사천하에서 가엾이 여기는 마음을 일으켜, 제가 그런 마음을 일으켜 가지고 자신의 지혜로서 관찰하여 주소서. 어떻게 하면 이 사천하의 모든 악한 용과 야차, 나찰, 아수라, 구반다, 아기, 비사차, 가타부단나 따위의 온갖 악귀들을 모두 항복시키겠습니까?
항복시키며 바람, 비가 때를 따라 순조롭고 장마와 가뭄이 조절되며 농사에 풍년을 이룩하고 추위 더위를 화평하게 할 수 있으리까 하고 부처님께 이렇게 얘기를 하죠. 또 어떻게 하면 이 인연으로서 이 모든 지미, 이제 원래 지미가 그 좋게 돌아와야 되죠. 전기가, 땅의 전기가 좋아져야 되는데, 그래서 지미로 하여금 세력을 늘어내고 지미를 향상시키고 먹이의 걱정이 없는 동시에 생각하는 힘을 더 자라나게 하고 중생들이 이제 수행을 잘 하게 한다는 거지요. 얼굴 모양도 아주 좋고 아주 애락할 정도로 윤택하고 또 계획하는 일들이 다 이루어지고 온 땅에 의지하는 중생들로 하여금 앞서 말한 것처럼 먹이 걱정이 없이 생각하는 일이 더 자라나게 할 수 있으리까 하고 이제 얘기를 한 겁니다. 그때에 드디어 이제 지장보살은 공덕천에게 말하였습니다. 나, 이제 지장보살, 나 이제 하늘을 위하여, 하늘들을 위하여, 이건 지장보살이 얘기한 겁니다. 하늘들을 위하여 이 불찰의 모든 땅, 물, 불, 바람을 두루 남김없이 모두 내가 이제 변화를 시켜야겠다. 변화를 시켜서 신통의 힘을 변화시키는 거죠. 지장보살이. 그래서 음식을 만들어서 여러 중생으로 하여금 백천급 동안 먹어도 다 먹을 수 없게 풍족하게 만들어주겠다 이 말입니다. 예. 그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은, 단서가 있어서 그렇게 할 수 있지만은 왜 그리 하지 못하느냐, 그 하지 않느냐 하면 내 지장보살이 원력이 대단하기 때문에 이 모든 중생들이 백천급을 먹고도 남을 수 있는, 예, 그런 음식을 내가 만들 수도 있어. 하지만 그리 하지 않는 이유는 뭔가 나옵니다. 이유가 다만 이 중생들은 복덕이 적음으로 먹을 수 없고 내가 이렇게 줘도 먹을 수 없다는 겁니다. 복덕이 적은 것은 내 복을 받을 수가 없다 이 말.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사람, 공덕천이 아무리 공덕을 줘도 공덕을 주려고 하고 있어도 중생들이 복을 짓지 않으면 그 복을 가져갈 수가 없어. 공덕천에 복을 쓸 수가 없어. 그러니까 지장보살이 아무리 중생들한테 뭘 하려고 중생들한테 도와주고 하려고 해도 중생들이 워낙 복이 없어 지을 것이 없어가지고 가져갈 수 없다는 겁니다. 나 또한 이 사바세계의 불찰을 변화시켜 하늘들의 궁전과 침구를 만들어서 의복, 향, 꽃, 열매를 장엄하고 갖가지 음성과 미묘한 무풍악과 여러 가지 보물들을 장엄하여 다 내가 만들 수 있지만 지장보살 정도 되면 그 못할 리가 있겠습니까? 신통이 자재로운데. 하지만 이 중생들은 복덕이 없는지라, 복덕을 이미 멀리 여의었는지라, 또 그런 현재 나의 그 공덕을 받을 만한 그릇이 못 돼. 그래서 그 응기가 아니므로 받아 쓸 수가 없나니. 그래서 여래 응공 정변지만은 제외하고, 여래 응공 정변지는 부처님이잖아요. 제외하고 적어도 십주보살이나, 그래서 내가 올리는 공덕 올리는 이것은 십주보살 정도나, 십주보살이면 상당히 높은 수준에 있는 사람이잖아요. 수능음 삼매 머물러 자재로움을 얻은 자라야만이, 예? 능히 나의 그 공덕을 받을 수 있으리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또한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남김없이 넷째 선정에 머물러 수 있지만, 그 선정에도 나의 신통의 힘으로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넷째 선정, 넷째 선정이 최고 선정이죠. 1선, 2선, 3선, 4선 그 할 수 있겠지만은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어찌 용이나 부단나 따위를 항복시키지 못하랴? 내가 남김없이 넷째 선정에 머물 수도 있거늘 어찌 내가 그 용들을, 용이나 부단나 따위를 내가 항복 못 시키겠냐 이 말이에요. 그러나 나 부처님 허락을 받지 않고는 그 신변을 나타낼 수 없으니, 그러니까 내가 함부로 신통을 부릴 수 없다는 겁니다. 부처님의 허락을 맡아야만이 내가 신통을 부려서 그들을 제도할 수 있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하가 왕의 명령을 마치 그건 왜 그러나 마치 전륜선왕이 군사를 맡은 그 신하가 군사를 움직이려면 왕의 명령을 받아야 되는데, 그 명령을 받지 않고는 군사를 낼 수 없음과 같이 내가 그 많은 하늘에 못된 용들이나 이것을 내가 다 항복을 시킬 수 있겠지만은 아직까지 부처님께서 명을 내려야만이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보살은 모두 부처님의 제자로서 부처님 마음을 따라 나고 부처님의 입을 따라 나고 부처님 법을 따라 화생함이니, 그래서 모든 보살들은 여래께서 청하지 않고서 신변을 나타낼 수가 없느니라. 그래서 이렇게 항상 청해서 나타나는. 그래서 부처님의 화현이라죠. 화현. 부처님 화현이 어떤 화현입니까? 자비의 화현이 관세음보살.
그리고 무슨 화현? 또 이는 힘의 화현, 지혜의 화현이고요. 대세지보살. 뭐 지장보살도 일종의 자비와 같은 겁니다. 자비의 화현과 같은 겁니다. 지장보살도 지옥 중생들을 갖다가 구제하고자 하는 원을 세웠잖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보면서 공덕천도 마찬가지다. 공덕천도 그 세월에 부처님에 대해서 뭘 했어요? 많은 그 맹세를 하고 했지만 자기 스스로 막 신통을 보이고 할 수는 없어. 왜? 부처님의 걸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신통을 부리는 것도 정말 필요한 경우에만 정말 필요한 경우 해야지 자기 자신을 뽐내는 마음으로 신통을 부려서는 안 된다. 그래서 예전에 오래전에 공부를 하다가 우리 그 <clears throat> 스님, 은사 스님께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너가 공부하다가 혹시 눈에 뭔가 보일 때가 있을 것이다. 그 눈에 보일 때, 눈에 보인다고 있는 대로 경상도 말로 씨부리지 마라. <laughs> 씨부린다는 말은 함부로 말을 헛되게 막 하는 걸 말합니다. 그래, 그렇게 함부로 말하지 마라. 왜? 함부로 말하면 그것이 바로 무당인기라. 무당들은 함부로 막 얘기를 막 자기가 거침없이 막 하잖아요. 그 알아차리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수행을 알아차림 수행을 못했기 때문에 자기 마음속에는 그 중생의 섭이 나오면 섭대로 막 다 해버려요. 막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막 욕도 하고 막 그걸 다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신을 갖다가 접신이 돼서 하기 때문에 자기는 아무런 걸 못 느낀다고 얘기하는데, 이제 부처님의 제자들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자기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일어나더라도 내가 뭐요? 가만히 지켜보고 내가 하는 행동을 하나하나 봐야 되는 겁니다. 사람이라는 건 수시로 욕심이, 끝없는 욕심이 우리 몸속에 마음속에 딱 있어요. 어떤 상황이 딱 대달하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욕망이 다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때 뭘 해야 돼요? 잘 지켜야 돼. 그 욕망이 일어나지 않게끔 이 6가지 문지기가 있어요. 육문 문지기. 6가지가 뭐예요? 안, 이, 비설신이, 눈, 귀, 코, 혀, 몸, 뇌. 거기에 따라서 일어나는 7가지 대상, 색성, 향미, 촉법이죠. 색성, 향미, 촉법. 그 대상을 내가 볼 때, 눈으로 볼 때, 귀로 들을 때, 코로 냄새 맡을 때, 입으로 맛을 볼 때, 몸으로 접촉을 했을 때 느낌, 그 다음에 내 생각할 때 뭘 생각해야 돼요? 조금 더 그대로 있는 그대로 봐야 돼. 있는 그대로. 딱 보면서 일시라도 내가 마음에 탐심이나 썩내면 어리석음이 일어나면 즉시 아, 내가 지금 탐심과 썩내 어리석음을 일으키려고 하고 있구나 하고 주시를 하면서 알아차림을 하는 겁니다. 그런 순간 그 마음이 자라나지 않아요. 마치 불 붙이다가 탐욕에 불을 붙이다가 후 하고 꺼보면 불이 다 꺼져버리잖아요. 불 꺼지면 불이 안 붙잖아요. 그런데 후 안 불면은 불이 확 타가지고 그냥 자기 스스로가 다 타고 맙니다. 화를 한번 내가지고 화에 불이 일어나면 그동안에 내가 쌓아왔던 모든 공덕이 헛거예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이 공덕천이라는 보살이 이제 자기 과거에 전신이, 자기의 전신에 대해서 이제 기억을 한 겁니다. 숙명통이죠. 기억을 해서 자기 전신이 바로 인드라 당상한 시절에 아버지가 공무구득이란 분이었고 자기는 그 아들인 무구득이었다. 그래서 그때 어떤 이제 부처님 전에 나아가서 큰 원을 세웠죠. 한마디로 뭐예요? 중생구제를 하고 저도 부처님처럼 상구보리 하겠습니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이 이제 이렇게 쭉 설명해 놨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도 중생을 구제하기 위해서는 내가 힘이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힘이 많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삼매 힘이 있었고, 그리고 다라니 힘이 있고, 그 힘으로서 누구를 지켜줘야 돼요? 중생들한테 그 많은 나쁜 무리들한테, 나쁜 용이나 뭐 그 다음에 용들, 그리고 구반다, 뭐 아수라 등등 이 많은 이런 나쁜 악이라든지 비사차라든지 이런 것들로부터 막아주는 역할을 갖다가 하겠다, 이렇게 맹세를 하면서 그 자가 바로 공덕천이 되었단 말이에요. 근데 공덕천이 되어 있어도 그 중생들이 그 공덕천에 뭘 먹어? 공덕을 얻어 먹으려면 뭘 해야 돼? 그 자들이 그 바다를 먹을 만큼 역량이 갖춰져서 먹는 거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자들을 공덕을 받아 먹을 만큼 역량을 기르는 작업을 보살들은 해야 한다, 이런 뜻이에요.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루하루 조금씩 조금씩 우리도 공덕이 자라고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마하반야바라밀.